잘하고 왔어?
떨어졌어.
진짜로?
예설아, 예설이 첫 승급 심사를 한대. 뭔지 알아? 승급 심사가? 뭔데? 승급 심사가 뭐냐면은 예설 태권도 띠 있지, 띠. 띠 무슨 색이야? 하얀색이지? 띠가 바뀝니다. 띠를 바꿀 수 있는 그 승급 심사라고 하는데 이거 시험을 보는 거야. 시험을 봐서 성공을 해야지 띠가 바뀌어. 지금 현재 예설이는 품 구 급이고 이제 다음에 품 팔 급으로 올라간대. 어, 뭐야? 너 내, 내일 바로 승급 심사인데? 내일이야. 예설아, 잘할 수 있겠어? 연습했어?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저번 주에 여행 갔다 와갖고 연습 하나도 못했을 텐데? 큰일 났네. 심사평가, 예법, 기본자세, 기본동작, 품새, 집중력, 발차기, 유연성, 발놀림, 민첩성, 겨루기, 자신감, 격파, 정확성, 호신술, 발표력. 여덟 개나 해야 돼, 시험.
알아.
배우긴 배웠어? 그래? 그럼
아니, 안 배운데?
어, 예주야, 이거 예주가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응? 왜?
예설이 내 이거 승급심사 떨어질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응.
봐봐.
네.
지금 보니까
나, 나도 실력 좀 떨어졌는데.
첫 번째 예법이라는 게 있어.
안녕하십니까? 봐.
태권도 안녕하십니까?
이게 그거야?
응.
그래?
인사하는 게 예절이야.
자, 두 번째 기본 자세, 기본 동작.
아! 해봐.
아!
어?
아! 말고. 아이!
아이!
이거라고? 기본 동작이?
응. 이거랑, 이걸 그거든?
그래?
아마도.
맞아? 얘들아? 해봐, 다시. 큰일 났다.
네, 봐봐.
예설이 내일 떨어지겠다, 이거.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들고 이렇게 들어봐. 중심, 중심 오 초 잡을게요. 얘들아, 딱 언니 잡지 말고. 중심 오 초 할게요, 오 초.
오 초 해야 돼?
응. 아니, 이게, 이게 서야 되거든. 나 이렇게 쓰고 나서 땅 하는 거거든.
언니가 하는 거 잘 봐봐. 어.
해 높이 하는, 높이 하는 게 제일 좋아. 높이 하면은
아, 큰일 났다.
언니 잡아, 언니 잡아.
야, 근데 이거 진짜.
발등, 발등, 발등. 여기 힘줘.
잠깐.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진짜 승급 진짜 떨어지면은 이거 또 흰띠야?
언니, 언니 아예 잡아. 어. 언니 아예 잡아.
떨어지는 사람 있긴 있어?
응.
진짜?
어.
<laughs> 큰일 났다.
어? 어?
어.
어? 이거 떨어질 것 같은데? 일어나봐. 손잡고 일어나. 진짜 떨어지는 거냐?
그러니까.
예설이 발차기부터 이만큼까지가 안 올라가.
큰일 났는데?
아니야, 올라가.
아, 너 이만큼까지밖에 안 올라가.
아니야.
나 지금 이만큼까지밖에 안 올라가.
발차기 한 번이야? 그리고 뭐 아까 찌르기도 한다며. 기본 자세.
뭔 찌르기라니.
좀 그거야?
응.
그 발차기 한 번 하고 그거 기본 동작이야?
이렇게 아니면은 이렇게.
아, 그거? 예설이 해봐.
이것도 중요해. 그렇지. 아니, 이거는 안 해보. 이러, 이것만 해보자. 여기 힘줘. 힘줘. 어, 힘줘, 힘줘.
아, 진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여, 여기, 여기 좀 더 낮추고.
큰일 났어. 야, 근데 흰띠는 아, 진짜.
이 기본 자세가 돼야지 흰검띠를 얻을 수 있다니까, 예설아. 그렇지. 여기, 여기 힘줘. 좀만 더 앞으로. 조금만 더 앞으로. 조금만 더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가라고, 여기. 아유.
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아이. 예설이 혼자 해봐. 하나, 둘, 셋.
괜찮을 것 같아? 아, 그래. 알았어, 넘어가. 자, 품새. 집중력이라는데?
품새가 그거 같은데, 이거. 빠, 빠.
아, 그런 거 아니겠지. 그거는 어? 어렵잖아.
아니, 나 얘를 보여주는 거야.
예설아, 너 품새라고 들어봤어? 품새라고 못 들어봤어? 어? 그래?
그러면 품새는 넘기자.
넘기고. 그럼 발차기, 유연성, 발놀림, 민첩성이라는데?
어, 발차기, 발차기. 아, 아니야. 유연, 유연성 얘 빵이야, 빵. No, no, no.
큰일 났다.
얘들아, 발놀림이 이거일 것 같은데.
발놀림이 뭐야? 뭐? 아, 그거야?
발 봐봐, 발 봐봐.
아, 그거야?
아, 근데 이거일 것 같아. 언니가 하는 것처럼 해봐. 해. 다음, 다음, 다음.
이렇게?
다음 뭐야?
겨루기.
겨루기, 겨루기 예설아 저번에 이거 있잖아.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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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싸우는 거.
아, 아,
안 돼, 다음, 다음. 어, 그렇게, 그렇게.
격파, 정확성.
격파 이거 뿌기는 거 있잖아.
아, 그때 했던 거 그거구나.
탕!
이거 그래, 넘어가, 그러면.
응.
호신술.
호신술이 뭐예요? 발, 발표라고는 알겠는데 효신술이 뭐예요?
호신술 뭐지? 아, 이거 넘어가, 그러면. <laughs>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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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떨어지는 거 아니야? 진짜 큰일 났네.
<laughs> 그니까.
호신술이랑 발표력이 뭐야?
훨씬
<laughs>
발표력은 뭐야, 그러면? 아, 저 진짜.
진짜 큰일 났다, 이 소리는. 떨어지겠다.
예설아, 이거 봐봐. 이거 태권도 학원에서 같이 온 건데 체력 검사를 좀 했나봐. 악력 십 점 만점에 칠 점 이 점. 악력은 여기 잡아. 손, 손 힘을 악력이라 그래, 이렇게. 아빠 이거 잡아봐, 손. 아, 이게 칠 점 이 점이래. 아, 꺾는 거 말고. 어, 그렇지. 그게 악력. 자, 멀리 뛰기. 아, 잠깐만. 이게 기록 칠 점 이가 높은 게 아니구나. 낮은 거구나. 멀리 뛰기 예설이 기록이 팔십. 꼴등! 예설이 멀리 뛰기 꼴등!
멀리뛰기. 어, 아빠.
팔십 점 이 아래. 육십팔 점 오십 미터 달리기 높아. 높은 것은 제일 그 전이야. 이야, 삼십 초 줄넘기 여덟 개면은 오, 중간.
오.
그래서 봅시다. 총 점수 오십 점. 보통. 예설이 체력 점수 보통. 어떻게 된 거야? 집에서 그렇게 뛰어다니는데, 어? 어떻게 된 거냐고. 맨날 밥 안 먹고 그래서 그런 거 아니야? 밥 잘 먹어야겠어, 안 먹어야겠어?
안 먹어야겠어.
왜?
날씬하고 싶어.
허, 참나 웃기고 있네. 밥 덜 먹어야겠어, 안 먹어야겠어? 어? 예설아, 이거 챙겨야지. 어제 하는 거 보니까 떨어질 수도 있겠던데. 큰일 났네. 잘 볼 수 있어? 자신이 없어? Nope. 열심히 하면 돼. 알겠지? 화이팅! 안녕하세요, 예쁩니다. 도저히 궁금해갖고 예설이 태권도장에 왔습니다. 한번 가서 어떻게 잘하고 있는지 바로 가보겠습니다.
아, 왜 그래, 이거는. 나라.
아, 너무 늦게 와갖고 심사가 끝난 것 같아요. 일단 예설이가 나오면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설아, 어?
풀고 싶어. 티 풀고 싶다고.
아, 띠 풀고 싶다고? 어, 왜, 너 왜 띠 하얀색이야? 떨어졌어? 그럼 왜 그래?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 어? 예설이 왜 띠 하얀색이야? 어? 어떻게 된 거야?
근데
내일? 어, 그럼 붙은 거야? 심사? 우리 엄마한테 몰카 할래? 이거 흰 띠 차고 가봐. 심사 떨어졌다고 몰카하는 거야. 어때? <laughs> 예설이 심사 떨어졌어, 예주야.
몰카면은.
아, 들었구나. <laughs> 엄마 가자마자 심사 떨어졌다 그래? 알겠지? 엄마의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띠 내일 받기로 했대. 아니, 처음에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 띠가 안 바뀌어서 나오길래 심사 진짜 떨어진 줄 알았어.
오늘 바꾸는 거 아니야?
너 누구 동생이야? 어이?
<laughs>
뭐야? 그래서 잘하고 왔어? 떨어졌어? 붙었지?
Nope.
어. 떨어졌어? 안 떨어졌을 것 같은데? 붙었지? 어?
떨어졌어.
진짜로? 다 알아.
사실은 붙었는데.
엄마는 너가 붙었을 줄 알았어.
나 노랑띠 했어.
노랑띠 했어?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합격했어? 어제 보니까 안 될 것 같았는데.
이렇게 하고. 아!
그렇게 해서 붙었다고?
아!
<laughs> 똑바로 보여줘, 똑바로.
벚꽃이 여름엔 초록 하고.
오, 오, 그리고, 어, 에?
하나, 하나, 둘, 아!
어, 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붙었다는 거야? 대단한데.
세상에 태양도.
뭐해, 근데? 너는 옆에서?
어?
계속 노래 부르고 있네?
아니, 나 방학식에 안무 공연한단 말이야.
어.
이거 외워야 된단 말이야.
저, 근데 왜, 왜 이렇게 여기 탔지? 수염 난 거 같지?
아, 로션 안 발라서 그래. 사랑의 태어나.
그게 뭐야? <laughs>
아, 이거 해야 된다고.
해봐.
촬영하지 말라고.
해봐, 해봐, 한번.
아, 촬영하지 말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맞을 거야.
두구두구, 이야! <laughs> 노란띠. <laughs>
엄마.
오, 잘했어. 고생했다.
언니 좀만 기다려.
반응도 없어, 반응도.
아, 맨날.